사교적으로 민감하거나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평소에는 친절하고 긍정적인 매력을 가졌지만 불편하거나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이러한 장점들이 감춰집니다. 불안감 때문에 자신의 성격을 드러내지 못하고 심지어는 스스로의 매력을 의심하게 되죠. 이러한 삶에 대한 태도는 영어 학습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옥스퍼드 연구소의 연구 결과는 이를 뒷받침합니다. 인간의 뇌는 가족, 친구, 애인에 대한 사랑 감정 상태일 때 가장 활성화됩니다. 이웃이나 자연에 대한 사랑에서는 뇌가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언어를 배울 때 태도나 감정 상태가 결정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쉽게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사람은 편안함 속에서 뇌 활성도가 높아져 영어를 빠르게 습득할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사회적 민감도가 강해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언어 습득, 특히 공개적인 상황에서의 학습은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친구를 사귀는 것이 언어 습득을 가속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됩니다. 우리의 두뇌는 긴장된 상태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사교적으로 민감하고 걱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조건 해외에 나가서 적극적으로 부딪히는 것은 역효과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피하거나 한국인 커뮤니티에만 머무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분들이 할 수 있는 영어 공부 방법은 편안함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신경도 받지 않고 혼자 독해나 리스닝을 하며 충분히 자신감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성격이 활발하고 적극적이라면 굳이 앉아서 책을 볼 필요 없이 외국에 나가 적극적으로 대화하며 경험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의 성격에 따라 친구를 쉽게 사귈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이에 맞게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학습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